안녕하세요.
어, 잠깐. 너 왜 가방을 안 메고 왔지?
무슨 소리예요? 뒤에 안 보여요?
가방. 와, 이쁘네. 새로 샀니?
맞죠? 이쁘죠?
어, 몇 학년 몇 반 이름?
오늘 만우절인데.
어, 너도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빨리 와라. 너는 또 이 라면을 메고 와.
너는 뭐 라면 가방을 만들었냐? 진짜 인싸다 인싸.
어, 몇 학년 몇 반 이름?
어, 지금 들어가면 잡히는데 어떡하지? 어, 그래, 선물이라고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선생님 드리려고 이거 가져왔습니다. 와, 쟤랑 나랑 코드가 맞네. 친해져야겠다.
어휴, 고맙다. 잘 먹을게.
네, 그럼 전 이만.
어, 근데 어디 가니? 잠깐 이름은 덮고 가야지.
네? 저 선물 드렸는데.
난 만우절 그런 거 없는데.
야, 나랑 친하게 지내자. 난 라면 가방 만들었어.